안녕하세요. 건강하고 즐거운 여름을 보내고 싶지만 매년 여름만 되면 다이어트에 실패하는 분들 많으시죠? 오늘은 여름 다이어트를 망치는 네 가지 주된 이유와 특히 장마철 습도와 스트레스가 다이어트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식욕 폭발 멈출 수 없는 유혹. 여름에는 더위 때문에 입맛이 없어지는 경우가 많지만 에어컨 바람 아래에서 시원한 음식을 먹는 즐거움은 포기하기 어렵습니다. 특히 시원한 면 요리, 달콤한 빙수, 짭짤한 간식은 다이어터에게는 치명적인 유혹이죠. 하지만 이러한 음식들은 고칼로리, 고탄수화물, 고나트륨 식품인 경우가 많아 다이어트 실패의 주범이 됩니다. 두 번째, 활동량 감소, 꼼짝 않는 몸. 덥고 습한 날씨는 야외 활동을 꺼리게 만들고 실내에 머무는 시간을 늘립니다. 활동량이 줄어들면 당연히 소비 칼로리도 감소하고 기초대사량 또한 떨어지게 됩니다. 게다가 에어컨 바람은 신진대사를 저하시켜 체지방 축적을 더욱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장마철 습도, 몸을 붓게 하는 주범. 장마철의 높은 습도는 우리 몸의 수분 배출을 방해하여 몸을 붓게 만듭니다. 붓기는 체중 증가로 이어질 뿐만 아니라 신진대사를 저하시켜 지방 연소를 방해합니다. 또한 습한 날씨는 입맛을 더욱 자극하여 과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림프 순환이 원활하지 않아 노폐물이 쌓이면서 셀룰라이트가 심해지는 것도 문제입니다. 세 번째, 스트레스 증가, 식욕 폭발의 또 다른 이유. 장마철의 꿉꿉한 날씨, 잦은 비, 햇빛 부족은 우리를 쉽게 지치고 짜증나게 만듭니다. 이러한 스트레스는 코르티솔 호르몬 분비를 촉진하여 식욕을 증가시키고 특히 단 음식에 대한 갈망을 높입니다. 스트레스 해소를 위해 폭식하는 습관은 다이어트를 더욱 어렵게 만듭니다. 그렇다면 여름 다이어트 성공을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건강한 식단을 계획하고 칼로리 섭취를 조절해야 합니다. 둘째, 실내에서도 꾸준히 운동하며 활동량을 늘려야 합니다. 셋째, 림프 순환을 돕는 스트레칭이나 마사지를 통해 붓기를 완화해야 합니다. 넷째, 스트레스 해소를 위한 자신만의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예를 들어 가벼운 산책, 좋아하는 취미활동, 명상 등을 통해 스트레스를 관리할 수 있습니다. 여름 다이어트 실패의 네 가지 이유를 극복하고 건강하고 활기찬 여름을 만들어 보세요.